그래서 팀장님, 저희가 렉서스 중고차 소개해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었잖아요. 그러니까 문의 주셨던 분들이 어, 그래, 차 좋은 거는 알겠어. <laughs> 근데 오천팔백만 원, 야, 중고차 정거장아 너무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실 수 있는 하이브리드 기존 가격에 반토막난 어, 정말 괜찮은 삼천만 원 이하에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요, 따끈따끈하게 지금 막 광택 끝나서 바로 나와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일 먼저 보시는 거기 때문에 꼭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고차 하이브리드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오늘도 준비를 했죠. <laughs> 자, 여러분들께 기분 좋게 소개해드리는 렉서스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입니다. 자, 오늘 보신 차량은요, 기존하고 조금 다른 육 점 오 세대, 어, 칠 세대 풀 체인지 이전에 바로 직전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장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저 외판 상태라든가 요런 게 정말 깔끔하거든요. 근데 오늘 보시는 차량, 지금 이 차량에 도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단순 접촉도 없는, 아, 말이 되나요? 사실 이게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남들이 와서 끌으면은 아, 그것도 그거만큼 속상한 게 없어. 내 잘못도 아닌데. 근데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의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출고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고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없는 차량. 제 옆에 한번 보시면은 저 문콕이 있나요? 문콕도 하나도 없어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관리할 수가 있지? 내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은 주차장에 주차카 한 두 개 정도는 쓰셨을 거야. 어, 돈 더 지불하시고 그 정도로, 어, 그 정도로, 어, 방어를 하셨던 것 같은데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잖아요. 가장 인기 있는 실버 색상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차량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시면은 꼭 빠르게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알다, 아시다시피 괜찮은 차량들 정말 많이 문의가 오고 구독자분들께서 계약금 넣어, 넣어놓고 고민하시거든요. 오늘 차량도 역시나 너무 괜찮은 차량을 준비를 해봤고, 자, 그리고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일단 휠 상태 너무 깔끔하고 타이어도 타이어도 tread가 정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이런 중고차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관리 잘 된 중고차 원하시면은 이런 것들 나올 때 빠르게 연락 주세요. 진짜 괜찮은 차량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시트 옵션도 들어가고요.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뭡니까?
연비도 마찬가지죠. 렉서스 같은 경우에 연비가 정말 좋은데 그 연비뿐만 아니라 내구성도 정말 좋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그릴 디자인도 사실 가장 심플한 가로형으로 해가지고 어, 시그니처 그릴이 들어가잖아요. 정말 멋스러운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래요? 보여주실래요? 지금 보시면은 크롬에 <laughs> 물때가 하나도 안 들어가요. 야, 이게 얼마나 깨끗한 거야. 이거 제가 만질 수가 없겠어. 만지면 제 손가락 지문이 남을 것 같아서 예, 제가 조금 조심하도록 할게요. 오늘 보시는 차량 너무 깔끔하고요. 반대쪽도 외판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깨끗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만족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여기도, 여기 도어에도 크롬 한번 가까이서 보여주세요. 아, 너무 좋잖아요. 자, 이렇게 관리 잘 된 중고차 어, 렉서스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금액 이천구백만 원을 소개해드립니다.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면 정말 만족할 만한 차량이고, 자, 그리고 수입차, 중고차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왜냐면은 어, 야, 수입차는 그래, 뭐 이렇게 구매를 해서 내가 타더라도 수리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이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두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내구성이 너무 좋다. 즉 렉서스 서비스 센터 가시면은요, 거기 서비스 센터 직원분들이 손가락 빨고 계세요. <laughs> 그만큼 고장이 없어서 그냥 러-, 렉서스 서비스 센터를 한번 엔진오일 교체하러 들어가잖아요. 아이고, 어서오세요 고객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줄 정도로 그만큼 고장이 없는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저희 중고차 정과장만의 서비스가 들어가죠. 세이프 식스가 들어갑니다. 자, 중고차 같은 경우엔 기본 성능 보증이 일 개월 또는 이천 킬로미터죠. 하지만 오늘 보시는 차량은요, 육 개월 또는 만 킬로미터 이내까지 에이에스가 된다 라는 거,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어, 저희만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외판 컨디션 뒤쪽도 역시나 너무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시동이 걸려 있는데, 아, 너무 조용합니다. 이거 잠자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실제로 이게 드라이브만 딱 놓으면은 이게 시동이 걸려 있는지도 모르고 조용히 갑니다. 어, 정말 승차감도, 어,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차량의 트렁크 공간도, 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량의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은 네, 여유로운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깊이감은, 깊이감은 조금 좁다라는 느낌이 나지만 옆에 폭이 그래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 괜찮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썬팅도 어, 좋은 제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렉서스라던가 이런 차량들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의 차량을 애지중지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정말 많은 렉서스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렉서스 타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 차량을 애지중지 탄다, 얌전하게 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출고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후퍼 옵틱 어, 브랜드 썬팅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차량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어, 너무 상쾌합니다. 지금 차량 실내 클리닝, 어, 외관 광택까지 하고 나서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가죽 한번 봐주실래요? 지금 원래 저희 구독자분들은 정말 깨끗하고 관리 잘 된 중고차를 원하십니다. 중고차를 구매해서 속 썩일 만한 중고차 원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오늘 보시는 차량 너무 깔끔한 차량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실내도 먼지 한 톨이 없습니다. 어, 먼지 한 톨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중고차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쵸. 정말 깔끔한 차량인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천장도 어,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옵션 사양도 어, 기본적으로 어, 열선 통풍 시트와 후방 전동 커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기본적인 옵션 사양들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요, 운전석에도 어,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운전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세 명까지 어, 설정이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도 보시겠습니다. 어, 근데 뒷좌석 보니까 이거 제가 앉아도 될지 모를 정도로 거의 새 차 컨디션이에요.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몇 년이 지난 차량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깔끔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이런 차량들은요, 내가 멀어서 방문이 조금 어렵다 하신 분들, 아니면 조금 늦을 것 같다 하신 분들 탁송으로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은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문의 주세요. 중고차 상품화하면 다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가 정말 지저분한 차량들도 정말 많이 봤잖아요. 근데 오늘 보시는 차량은 아, 거의 상급이다. 진짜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너무 깨끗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에서도 항상 저희가 촬영을 하기 이전에 차량 상태를 한 번 더 검수를 하잖아요. 오늘도 역시나 검수 결과는 합격! 따봉입니다. 자, 자, 오늘도 좋은 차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스펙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렉서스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슈프림 등급 차량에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팔 년 오월에 출고한 차량입니다. 어, 이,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구백만 원이고요. 교환 이력 없는 완전무사고, 단순 접촉 도장도 없는 보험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어, 네, 어, 대단합니다. 진짜. 앞에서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면 개인 차고에서 어, 주차하셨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정말 깨끗한 차량을 소개해드렸고요. 어, 옵션도 열선 통풍 시트와 후방 전동 커튼, 어, 그리고 기본 옵션 사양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마음에 드신다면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알림 설정해 주셔야지 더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오늘 보신 차량 궁금하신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탁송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면 전화 한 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짜 문의가 많이 왔어요. 저희가 칠 세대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사실 정확히는 명칭이 칠 점 오 세대죠. 칠 점 오 세대를 소개해드렸는데 사실 많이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육 점 오 세대 혹은 육 세대에 좀 괜찮은 거 들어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사실 아무래도 연식이 어느 정도 지난 차량들이기 때문에 상태가 저희 기준에 부합하지 않았잖아요. 오늘 보신 차량은 정말 괜찮다라는 거. 그래서 이천구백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은 아마 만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도 정말 많은 문의가 오고 금방 팔리지 않을까요? 이 차가 계약금을 넣고 방문을 했는데 문제가 있으면은 계약금 환불해드리죠. 그만큼 자신 있다라는 거. 맞잖아요. 우리 그만큼 자신 있잖아요. 네, 정말 깨끗한 상태 준비했으니까 많은 문의 주세요. 영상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